안녕하세요. 바이문의 미술이야기 문현철입니다. 제가 왜 바이문의 미술이야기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문현철의 미술이야기라고 했었는데 이게 지금 와서 바꾸기는 좀 그래서 <laughs> 그냥 안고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막상 할 때마다 좀 느끼한 것 같아요. <laughs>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유튜브 시작했다면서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뭐라고 검색해야 돼? 그랬더니 문현철이라고 하면 돼. 그랬더니 문현철이라고 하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바이문이라고 쳐야 되는 거야. 아, 내가 진짜 이름 잘못 지은 것 같아요. 바이문이 제 Instagram 계정인데 그거를 좀 띄우고 싶었나 봐요. <laughs> 어쨌든 좀 느끼하지만 그냥 평생 가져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좀 봐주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포스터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집에 포스터 아시죠? <laughs> 집에 포스터 하나씩은 갖고 계실 거예요, 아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시나 공연 소식 등을 알리는, 그러니까 홍보를 목적으로 하는 포스터부터 시작을 해서, 요즘에는 작가들이 작품을 복제하고 판매하는 대표적인 수단으로 포스터를 많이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예술의 전당 같은 대형 미술관에 있는 아트샵에서도 해당 전시의 아트 포스터를 쉽게 찾아볼 수 있고, 크고 작은 소품샵이라던가 아니면 편집샵, 심지어는 최근에는 포스터를 전문으로 판매하는 샵까지 찾아볼 수 있게 됐죠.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경리단길에서, 이태원에 있는 경리단길에서 오픈을 했고 지금은 이제 한남동으로 이전을 한 꼴라쥬라는 샵이 있어요. 이곳에서도 역시 국내외 작가들 그리고 디자이너들, 포토그래퍼들의 작품을 이제 프린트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도 그 샵을 처음에 포스터샵이라고 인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처음에 방문을 하게 됐거든요. 자주는 아니지만 근처 갈 일이 있으면 꼭 한 번씩 들러보곤 하는데, 왠지 여기 가면 제가 조금 약간 뭐랄까 좀 핫한 피플, 핫피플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뭔가 거기가 분위기가 좀 그래요. 사람을 좀 이렇게 하게 만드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이 꼴라쥬라는 샵이 청담동에 있는 아주 유명하고 으리으리한 의류 편집 매장 분더샵이랑 같이 최근에 이제 OUTLINE이라는 타이틀로 전시를 했는데, 아쉽게도 이미 전시는 끝났어요. 제가 전시 기간 중에 설명을 했으면 이 영상을 보고 실제로 보실 수도 있었을 텐데, 하지만 제가 나름 기록을 해와서 여러분과 같이 좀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트 포스터라는 개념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 전시의 개인적인 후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전시장으로 같이 가보시죠.
뿅! 제가 패션에는 문외한이라서 정확히는 모르지만 이 분더샵이라는 편집샵은 굉장히 트렌드를 선도하고 아주 고가의 브랜드를 엄선한 편집샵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꼴라쥬라는 샵 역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마음속에서 아주 굉장히 핫한 곳이에요. 한마디로 잘 나가는 팀들끼리 만나서 뭐 하나 해보자 해서 나온 프로젝트 같았어요. 여튼 저는 꼴라쥬 샵을 포스터샵이라고 인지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번 전시에서 여러 작가의 아트 포스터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방문을 했는데 실제 전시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약간 거리가 좀 있었어요. 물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보시는 물방울 모양의 작품, 이게 DHL이라는 디자이너의 숨이라는 작품이었는데 지금 이 작품이 제가 기억하는 걸로는 실크스크린 작품이거든요. 물론 이렇게 실크스크린 작품도 있었고 페인팅 원화 조금 이따 나오는데 페인팅 원화도 전시되어 있어가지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뭐 그것과는 별개로 제가 생각하는 포스터의 개념과는 거리가 있는 작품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뭐 자세한 얘기는 전시장 영상을 다 보고 따로 포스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나눠보는 걸로 할게요. 지금 보시는 작품이 이제 프린트된 작품이 아니라 이제 실제로 페인팅을 한 작품, 말 그대로 이제 원화 작품도 전시되어 있었어요. 이때 참 날씨가 참 더웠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전시가 8월 3일 날 마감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전시 끝나기 진짜 얼마 전에 다 갔다 왔었는데 진짜 더웠는데 지금은 좀 날씨가 좀 풀렸죠. 점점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전시는 꼴라쥬라는 샵에서 소개되었던 작가들 중 총 12명 정도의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었고, 일러스트레이션부터 디자인, 사진, 심지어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조형 작품까지 한 곳에서 볼 수 있었던 전시였고, 대부분 작품은 디아색이라는 액자 형태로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 이 디아색이라는 단어가 조금 낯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디아색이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액자, 이걸 액자로 인지를 하죠. 저 액자를 걸어놨는데 액자의 이 테두리, 즉 몰딩이 안 보이잖아요. 다른 말도 이제 프레임이 없는 액자 형태다 이래가지고 frameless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런 형태의 액자를 디아색 액자라고 불러요. 뭐 디아색 액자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긴 좀 그렇고 한번 찾아보시면 자세히 자료가 <laughs> 나올 거예요. 귀찮은 건 아니고 다른 할 얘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액자를 선택하는 것도 나름의 기준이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개인의 취향이라서 이 액자를 좋아하는 분도 있고 아닌 분도 계시지만 저는 디아색 액자에 적합한 작품이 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이 보시는 것처럼 이 남무현 작가의 작품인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봐도 굉장히 디아색이라는 액자 형태가 잘 어울리는 작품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굳이 디아색을 하지 않아도 될 작품까지 디아색으로 해버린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까 제가 말했듯이 아, 이 전시는 이제 아트 포스터 전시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더 하게 되었죠. 왜냐면은 사실 디아색이라는 액자 자체가 일반 액자보다 가격이 일단 좀 비싼 편이에요. 가격이 왜 이 제가 말하는 포스터라는 것에 영향을 미치는지도 역시 이따가 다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작품만큼이나 지금 뭐 저 가운데 보이는 흰색 이 종이 더미 보이시나요? 작품만큼이나 제 시선을 끈 전시 구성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아까 그 살짝 봤던 종이 더미였어요. 이따가 좀 화면에 나오는데 이게 위에서 보면은 그러지 말고 이따가 보면은 얘기를 할게요. 이 작품이 아마 나난이라는 작가의 작품인데 이제 한 호텔에서 머물면서 그 호텔 주변 환경을 보면서 영감을 얻어서 그린 연작 중에 일부를 또 이렇게 전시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빰빰빰 딴딴딴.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 종이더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살짝 이제 보이는구나. 이제 슬슬, 자, 빨리 보여라. 이제 슬슬 보이실 텐데 지금 위에서 보면 이 전시 제목인 OUTLINE이 크게 적힌 종이들을 마구 쌓아가지고 DP한 게 보여요. 저는 이것을 보고 아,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근데 이번 전시 컨셉과는 조금 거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역시 이것도 제가 생각하는 아트 포스터 개념에 적용시켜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영상이 끝났고 짧게나마 전시 영상을 관람했는데 뭐 어떠셨나요? 굉장히 감각적인 레이아웃을 적용했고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한 전시에 볼 수 있어서 저는 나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일단 개인적으로 이 전시장에서 나오는 음악이 너무 좋은데 도저히 이 음악이 뭔지 알 수가 있어야지 내가 막 검색도 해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누가 좀 알면 좀 알려주세요. 음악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악도 전시를 구성하는 하나의 요소이니까 되게 전시 레이아웃을 잘 구성하신 것 같아요.
물론 아트 포스터를 기대했던 저한테는 어떤 개념적으로 약간 차이는 있었겠지만 전시 자체는 굉장히 재밌게 잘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혹시 시선을 좀 확 잡는 작품이 있었나요? 혹시 있었으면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그 작가님의 인스타그램이라던가 어떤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아까 제가 몇 차례 얘기했던 이따가 이따가 포스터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라고 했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작할 때 제가 아트 포스터라는 개념에 초점을 맞춰서 이 전시를 좀 돌아보자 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제가 포스터에 관해서 얘기를 하기로 했고, 지금부터는 제가 생각하는 포스터, 특히 아트 포스터에 관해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